김민기, 일 년 만에 사망 원인 공개. 두 아이의 유산은 얼마? 김종화, 김소윤? 십오억 유산보다 더 큰 진실 학전에 남긴 전부. 이천이십사 년 칠월 대한민국 음악사와 문화계가 동시에 멈춰섰다. 한 세대를 관통하며 아침 이슬로 시대의 희망과 저항을 노래했던 거장 김민기. 그의 죽음은 조용했지만 그 뒤에 남겨진 질문들은 그 어떤 폭풍보다 거셌다. 가족조차도 마지막까지 그를 이해하지 못했다는 고백, 미공개였던 병명, 그리고 두 아들에게 남겨진 유산? 그 모든 퍼즐의 조각을 맞춰볼 시간이다. 김민기 죽음은 평범한 끝이 아니었다. 그는 자신의 병을 가족에게조차 끝까지 숨겼다. 한치의 흔들림도 없는 무대 위 그 남자는 마지막 순간까지 침묵으로 일관했다. 심지어 두 아들, 김종화와 김소윤조차 아버지의 병명을 몰랐다. 아버지를 이해하지 못했다. 그들의 고백이 퍼지던 장례식장엔 평생 말을 아끼던 예술가의 그림자가 짙게 깔려 있었다. 가까운 이들은 민기 형님은 병이라는 단어조차 꺼내지 않았다고 회상했다. 그에게 죽음은 고통이 아니라 세월의 흐름이었다. 그는 마지막까지 고통을 감추고 오히려 광석이 잘 부탁해라는 한마디 유언만을 남겼다. 이 한 문장은 곧 한 세대의 문화적 유산이자 자신보다 먼저 떠난 제자에 대한 무한 책임의 선언이었다. 사람들은 거장이 떠나면 막대한 유산이 남을 거라 믿는다. 실제로 언론에 공개된 김민기의 남긴 유산은 약 십오억에서 십팔억 원, 고양시 자택, 대학로 학전 지분, 그리고 천안공원 묘원의 일부 부지. 그러나 놀라운 사실은 이 재산의 절반 가까이가 이미 생전의 후배들을 위한 장학기금, 김광석 추모재단 등으로 할당되어 있었다는 점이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대형 기획사 대표 이수만이 오천만 원의 조의금을 건넸지만 유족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거절했다. 아버지는 주는 걸 배워야 한다고 했고 받는데 익숙해지지 말라고 하셨다. 장남 김종화의 이 한마디는 김민기가 진짜로 물려주고 싶었던 유산이 단순한 숫자가 아님을 다시 한번 보여준다. 김민기가 마지막까지 지킨 것은 돈이 아니라 학전이라는 실험적 무대와 그 안에서 자란 사람들의 이야기였다. 그는 나는 물건을 만드는 사람이라며 자신을 정의했다. 여기서 물건은 단지 음반이나 공연이 아니라 한 명 한 명의 예술가, 그리고 그들이 만들어갈 미래였다. 조승우, 설경구, 황정민 등 수많은 배우와 가수들이 학전을 거쳐 스타가 되었지만 김민기는 끝까지 그 공을 자신에게 돌리지 않았다. 떠나는 후배에게는 잘 되면 뒤돌아보지 말고 가라고 말했다.
그는 조용히 씨를 심고 이름 없는 땅에서 다시 시작하는 진짜 예술가였다. 김민기가 마지막으로 남긴 유언, 광석이 잘 부탁해. 이 한 문장에는 평생 쌓아온 모든 신뢰, 책임, 사랑, 그리고 예술가로서의 철학이 녹아 있었다. 자신이 떠난 뒤에도 음악적 정신과 사람, 그리고 무대는 계속되어야 한다는 간절한 바람이었다. 그는 세상을 떠나며 화려한 눈물, 대중의 환호를 거부했다. 대신 삶의 태도와 가치관, 그리고 학전이라는 땅에 뿌린 씨앗을 유산으로 남겼다. 그래서 김민기의 죽음은 끝이 아니라 오히려 더 거대한 시작이다. 김민기가 남긴 유산은 결코 금전적 가치로 환산될 수 없다. 나는 물건을 만드는 사람이지 돈을 만드는 사람이 아니다. 그의 이 한마디가 곧 김민기의 전부였다. 그의 침묵, 철학, 그리고 사랑은 오늘도 누군가의 무대, 누군가의 노래, 누군가의 선택 속에서 조용히 살아 숨쉬고 있다. 이것이 바로 십오억 유산보다 더 큰 진실, 학전에 남긴 김민기의 모든 것이다. 그가 심은 작은 씨앗들이 이제는 거대한 숲이 되어 세상 모든 이들에게 조용한 울림을 전하고 있다. 그렇다. 거장의 퇴장은 곧 또 다른 세대의 시작이었다. 우리는 오늘도 그의 삶을 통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묻는다.